안녕하세요. 픽스터 빠꼼입니다. 오늘은 10월 16일 토요일에 있을 롤드컵 3경기 분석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첫 경기죠. T1과 110 백도둑과의 경기인데요. 일단 T1은 지금 2위에 랭크되어 있고 백도둑은 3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뭐 지금 이 순위는 좀 무의미한 데이터고요. 지금 T1을 먼저 보면요. 천용을 2승 1패로 3번 경기에서 2번 먼저 선취했습니다. 특이한 데이터가 있다면 T1은 지금 3경기 전부 다 언더 마인이 나왔어요. 예. 특이한 데이터죠. 예. 그리고 이제 리그에서 전적 지난번 분석에서도 말씀드렸지만 25승 19패고요. 경기당 킬이 11.5, 경기당 데스가 10.2로 경기하면 그 킬 데스 합쳐서 22가 넘지 않는 유일한 팀입니다. 밸런스는 중상이고요. 칸나 커즈 페이커 구마유시 케리아라고 적었는데요. 커즈가 아니라 오너가 나올 확률이 더 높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 배당은 T1이 1.18 배당이고요. 언오버 기준점이 23.5입니다. 롤드컵 최초로 지금 23.5 기준이 잡힌 경기입니다. 대부분 24.5 이상으로 그 언오버 기준점이 나왔는데요. 롤드컵 최초로 지금 23.5 기준을 만들어버린 T1과 백도둑입니다. 백도둑 봐볼게요. 천용 3경기에서 1승 2패고요. 오버마인 1번, 언더프렌 1번, 언더마인 1번으로 골고루 나왔습니다. 나오지 않은 거는 오버 프렌이 나오지 않았네요. 리그 전적은 18승 9패, 그러니까 자국 리그 경기입니다. 경기당 킬이 13.1, 경기당 데스가 10.2로 T1 못지않게 백도둑도 굉장히 경기당 킬 데스가 낮은 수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밸런스는 중이고요. 뭐 라인업 보면 이제 썬데이 뭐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선수죠. 그래서 뭐 클로저, 아베다지, FBI 후이 뭐 여러 가지 라인업으로 탄탄한 라인업이라고 좀 생각해요. 북미에서는 그래도 백도둑이 좀 저력 있는 모습을 많이 보여와서 아마 T1과의 상대해서도 9.5 지금 프렌이 잡혔는데요. 교전이 아마 많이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23.5 언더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9.5 프렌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근데 둘 중 하나 뭐 갈래? 라고 물어본다면 23.5 언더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뭐 배당 대비 메리트는 사실 T1 승이 1.18배인데요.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어제 펌플이 탈락했죠. 진짜 말도 안 되는 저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LPL에서 정규리그를 우승하고 어쨌든 그 최종전에서는 EDG가 우승했지만 어쨌든 정규리그는 펌플이 우승한 팀인데 조별리그를 탈락한 게 굉장히 놀랍고 좀 신기합니다. 그만큼 롤은 좀 변수가 많으니까요. 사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롤 그 베팅에서 프렌만 가도 집 산다 뭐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9.5 프렌도 좀 좋아 보이는데 언더냐 프렌이냐 뭐가 더 좋냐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저는 23.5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로 준비한 거는 T1과 EDG입니다. 사실상 여기서 T1이 이긴다면 조별리그를 이제 뚫고 토너먼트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EDG 또한 T1을 잡는다면 이제 조별리그에서 1위로 당당히 토너먼트로 진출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물론 나머지 경기 결과를 다 봐야 되긴 하겠지만요. T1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요. EDG는 천용이 지금 3경기 해서 2승 1패, 그러니까 두 번 선취했고 한 번은 놓쳤습니다. 언더 마인 두 번 나왔고요. 언더 프렌 나왔습니다. 좀 특이한 점을 찾으셨나요? T1도 3번 경기에서 다 언더, EDG도 3번 경기에서 다 언더입니다. 그래서 언더가 6번 나온 두 팀 대결 25.5 기준 좀 높다고 저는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솔직하게 미드에서 EDG가 웃는다고 제가 적었습니다. 페이커 대 스카웃 어떤 미드가 더 체급 차이가 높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스카웃이라고 좀 주저하지 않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원딜에서 또한 EDG가 웃는다라고 적었는데요. 구마유시 대 바이퍼 혹은 지금 테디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어쨌든 T1의 구마유시 혹은 테디 대 바이퍼라고 하면 바이퍼가 조금 더 웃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아마 이 지금 메타가 살짝 그 미드랑 원딜의 중요성이 커진 메타인데요. 두 라이너, 그러니까 미드 원딜에서 EDG가 조금이나마 앞선다고 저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EDG가 4.5 마인이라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EDG도 이번 경기를 반드시 그냥 이겨서 그냥 조별리그 1위 확정 짓고 남은 경기를 임할 거라고 저는 생각되어지기 때문에 EDG 마인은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25.5 언더도 모르겠어요. 이건 좀 EDG가 좀 교전지향적인 경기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25.5 언더보다는 일단 EDG의 4.5 마인을 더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준비한 경기죠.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마지막 그 리그 경기, 그러니까 오늘, 그러니까 어제 경기 기준, 그러니까 12시 넘었을 때는 오늘 경기 기준인데요. A조에서 펌플, 담원기아 대 그 어느 팀이었죠? C9. C9과의 경기. 그러니까 마지막 조별리그 경기에서는 그 담원기아가 1위로 확정을 지었고 C9은 비교적 동기부여가 큰 경기였지만 담원기아의 입장에서는 동기부여가 좀 덜한 경기였죠. 그래서 제가 아마 오버가 나올 것 같다고 90% 확률로 오버일 경기가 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경기 또한 만약에 동기부여가 한쪽 측면에서 아예 없는 경기라면 오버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조별리그 1위 확정을 EDG가 한다면, 그리고 백도둑이 조별리그 탈락 확정인 상황이라면 그냥 25.5 기준 오버 걸면 90% 이상 들어옵니다. 예. 상황, 제가 그래서 세트별 밴 픽 추천에 적어 놓은 거는 상황 보고 25.5 기준 오버를 가라 이렇게 적었습니다. 그래서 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데이터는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백도둑이 만약에 T1한테도 지고, 그리고 <clears throat> 데토네이션한테도 혹시라도 진다면 조별리그 탈락이 거의 확정이 된 상황이거든요. 근데 EDG가 T1을 이긴다면 뭐 조별리그 1위로 진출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다면 25.5 기준 그냥 오버 하시면 됩니다. 그런 상황을 보고 가셔야 하기 때문에 이 앞에 경기 결과를 확인하고 경기 순위에 따라서 조별리그 확정이 나왔고 그리고 탈락이 확정이 된 상황이라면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25.5 기준 오버 가시면 따뜻하게 들어올 겁니다. 그래서 뭐 배당 대비 메리트는 승패를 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있는 것 같고요. EDG가 1.28배로 측정되어 있는데 배당 대비 메리트는 굉장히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3.69, 115, 100도둑도 좀 가기에는 너무 리스크가 큰 것 같아서 EDG가 완벽한 경기 운영을 추구하는 스타일이어서 이것 또한 쉽지 않으니까 조별리그 진출이 확정된 상황이라면 25.5 기준 그냥 오버만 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롤드컵 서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더 다양한 롤드컵 정보를 원하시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3,000명이 넘는 가족분 함께 고급 스포츠 정보, 픽 그리고 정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꼭 오셔가지고 많이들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픽스터 빠꼼이었습니다.